My life so habit.
안녕하세요. 타투이스트 해빗입니다. 이번에는 데님 캔버스에 커스텀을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준비물 소개해드리면 젯소, 붓, 포스카! 포스카는 직물이나 유리 등 다양한 곳에 드로잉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예전에 만들었던 자수 와펜입니다. 귀엽죠? 먼저 장갑을 끼고 작업을 준비합니다. 젯소는 보통 프라이머 역할을 하는데요. 어, 이번 전시에서는 작가들마다 고유의 색상이 있는데 저는 화이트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젯소로 밑바탕을 칠해줍니다. 실제 작업 속도가 이 정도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나는 샘플로 작가가 먼저 완성을 하고 나머지 하나는 관람객이 체험할 수 있는 용도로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 성격이 급해서 마르는 시간을 기다리기 싫어서 난로에다가 바로 건조를 해줬습니다. 보통 타투 작업이나 artwork를 할 때는 전사나 스텐실 등 밑그림이 있는 상태에서 그림을 그리는데요. 어, 이번에는 프리드로잉으로 캔버스에 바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망하면 안 되기 때문에 평소보다 조금 그리는 속도가 느리지만 조심조심 차근차근 드로잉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제가 타투를 할 때 상어를 시그니처 소재로 다년간 작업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그리는 방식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서 밑그림 없이도 충분히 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고요. 상어의 정면 모습이나 뭐 옆면 모습 여러 가지 모습으로 다양하게 표현을 했는데 지금 그리는 상어의 모습이 어, 가장 클래식하고 제가 좋아하는 모습입니다. 배경음악이 좀 지루하네요. 제가 오늘 좀 로우 텐션이라서 음악을 바꿔서 텐션을 조금 더 올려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야!
근데 문제는 할 말이 별로 없네요. 상어라는 소재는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강력한 포식자의 모습도 있지만 상어는 물고기이지만 부레가 없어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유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도 그림을 그리는 사람으로서 끊임없이 그림을 그리고 살아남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다는 의미로 상어라는 소재를 좋아하는데요. 이런 의미는 어떤 일을 하든지 매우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어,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이, 재미없어. 씨. 어이가 없네. 포스카 펜은 세 가지 굵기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저는 중간 굵기랑 그 다음에 이런 얇은 선을 표현하는 얇은 펜 두 가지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일 두꺼운 거는 너무 두꺼워서 일반적으로 뭐 드로잉을 할 때는 많이 쓰지는 않는 것 같아요. 포스카 펜은 이렇게 천이나 유리, 어, 다양한 곳에 적용을 할 수 있는 펜이고요. 어, 일 차적으로 이렇게 상어의 모습을 한 마리 그려봤습니다. 말을 자꾸 더듬어. 네, 다른 여백에 상어를 또 한 마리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어, 거의 비슷한 모습이지만, 어, 대칭으로 반대의 모습이기 때문에 아이 말을 자꾸 네, 반대로 그리는 거는 또 이제 어려운데 뭐 여러 가지 방향으로 이제 많이 그려보다 보니까 아이 몰라, 말이 나오나마네. 어이가 없네. 제가 생긴 거에 비해서 귀여운 것들을 아주 좋아합니다. 그래서 그림도 귀여운 것들을 종종 그리는데 좀 강하고 센 거를 그리다가 중간중간에 귀여운 것들을 넣어주면 뭔가 전체적인 이미지를 중화시켜주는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눈이 사팔이 된 꿀벌, 날개의 디테일도 넣어주고요. 그리다 보니까 여백을 최대한 채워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상어를 또 한 마리를 그려보려고 합니다. 뭐 거의 똑같은 느낌이라 패스하고 다음에는 다른 동물을 또 하나 그려보려고 해요. 뭘까요? 펭귄! 상어들 사이에서 두려움에 떨고 식은땀을 흘리는 펭귄의 모습입니다. 어이가 없네.
스케치 없이 즉흥적으로 그리기 때문에 의식의 흐름에 따라 하나씩 채워나가고 있고요. 어, 그림이 어떤 형태로 완성될지 저도 모르는 상태로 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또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야이! 어, 상어를 주축으로 바다를 소재로 하고 있기 때문에 작은 물고기들도 몇 마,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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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몇 마리 넣어주면 좋겠죠? 네, 이렇게 디테일로 비늘도 넣어주고요. 다음은 불가사리입니다. 바다에 관련된 작은 소재들을 즉흥적으로 생각해내면서 여백을 하나하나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영상을 끄신 분들이 대부분일 것 같은데, 음, 제 맘대로 아무 말이나 하면서 계속 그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상어 조지인데요. 조스의 조자를 따서 이름을 조지라고 붙여주었습니다. 뭐 물론 <laughs> 영문 스펠링은 뭐 전혀 다르지만 그래도 제가 그리는 캐릭터의 이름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조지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나름 애착이 있는 캐릭터예요. 사나운 상어보다 귀여운 거를 선호하는 분들에게 조지를 종종 그려드리고 있습니다. 네, 웃고 있는 상어의 정면 모습이고, 어, 이빨이 귀엽게 하나만 있는 게 특징입니다. 항상 이렇게 팔을 벌리고 있고요. 다른 사물들을 들고 있거나 다양한 소재와 함께, 어, 자주 그리는 조지! 하하! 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프리드로잉으로 캔버스를 채워봤고요. 아, 대사도 즉흥적으로 넣으려고 하니까 힘드네요. 그 다음에 가운데는 이렇게 패치를 붙여주려고 하는데요. 원래는 다림질을 해서 붙이는 건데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캔버스에 고정을 시켜주었습니다. 몇 년 전에 백 개를 제작했다가 이제 두 개 남았는데 또 그 중에 하나를 이렇게 사용하네요.
Habit.
예! 이제 거의 끝났어.
My life so habit.